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사도행전 Chapter 7 Day 11 Acts Chapter 7 verses 41 through 43. 사도행전 7장 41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의미를 알기 전에 먼저 읽어볼 거예요. 영어 문장을 쭉 끊지 않고 읽을 때 한번 소리내서 따라 읽으면서 직독직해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That was the time they made an idol in the form of a calf. They brought sacrifices to it and reveled in what their own hands had made. But God turned away from them and gave them over to the worship of the sun, moon, and stars. This agrees with what is written in the book of the prophets. Did you bring me sacrifices and offerings 40 years in the wilderness, people of Israel? You have taken up the tabernacle of Molech and the star of your god Rephan, the idols you made to worship. Therefore, I will send you into exile beyond Babylon. 어떻게 직독직해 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확실하게 의미 아는 단계 첫 단추는요, 어휘입니다. 어휘가 저축될 수 있게 문장에 적용할 텐데 전혀 어휘를 모르면 사실은 어려워요. 이제 요런 것들이요. Give A over to B 이러면요. A를 B에게 맡기다, 위탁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A를 B에게 넘겨버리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리고요. Turn away from 그러면요. 뭐뭐로부터 멀리로 돌아서다. 그래서요. 외면하다, 돌보지 않다 이런 뜻이 되고요. 요런 단어들, 이런 숙어들을요. 딸딸딸딸딸 외우면 조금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뜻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고 거기에 맞추어서 아, 문장으로 가면 그런 의미가 되겠구나. 요런 생각을 좀 같이 하면서 의미 한번 체크하고 그리고 설명을 이어서 들어보세요. 어휘 적용해서 끊어읽기와 직독직해를 해보겠습니다. 41. That was the time. 그때가 바로 그때이다. 이런 뜻이에요. 바로 그때이다. 그게 바로 그때 일어난 일이거든. 이런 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이제 문장이 이 the time에 대한 설명이 계속 이어져요. They made an idol. 그들이 우상을 만들었다. 아, 그들이 우상을 만든 바로 그때. 사실 요 사이에는요, when을 넣어도 돼요. 이 the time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에서 얘를요, 뭐, 관계 부사 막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 사실은 꼭 체크하지 않아도 되는 게 순서대로 읽어보시면 이렇게 돼요. That was a time. 아, 그때가 바로 그때이다. 그것이 바로 그때이다. They made an idol. 그들이 우상을 만들었다. 우상을 만든 그때이다. In the form of a calf. 송아지의 모양으로. In the form. 그럼 뭐뭐의 형상으로, 뭐뭐의 모양으로예요. In the form of a calf. 송아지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었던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They brought the sacrifices to it. 그들이 가져왔습니다. 희생을 어디에? 그것에게. 그것은 누구예요? 바로 그 우상이죠. 뭘로 만든? 송아지로 만든 그 우상에게 희생을 가져왔고요. And reveled in. Revel 다음에 revel이 뭐뭐를 기뻐하다는 뜻이거든요. 뭐뭐를 기뻐하다 in이 따라와요. 요 전치사가 in이 자주 따라와요. 뭐뭐를 기뻐하다라고 할 때 reveled in 뭐뭐를 기뻐했어요. What their own hands had made. 그들 자신의 손이 만들었습니다. Had pp라고 썼죠. Had pp 쓴 거는요, 우리 문법적으로 과거 완료 문장이라고 이렇게 불러요. 과거 완료라 문장이라고 써서 이미 그 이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미 그들의 손으로 만들었어요. 바로 그것. What이 이렇게 의문문이 아닐 때는 뭐뭐 하는 것 해석해 주시면 편하네요. 그들의 손이 만든 것을 기뻐했습니다. 세상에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것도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는요, 기뻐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의미를 조금 알아야지만 요 41절은 쉽게 풀리는 거였었어요. 특히나 요런 걸 revel이라고 하는 단어 뒤에 in이 따라오면서 뭐뭇을 기뻐하다 요런 뜻이다라고 하는 거, 그런 거 좀 잘 체크해서 revel이라고 하는 단어도 알아두세요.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What was the time? 그것은 바로 그때 일어난 것이다. They made an idol in the form of a calf. 그들이 송아지의 모양으로 우상을 만들었던 그때 they brought sacrifices to it. 그들은 송아지 우상에게 희생을 가져왔고 and reveled in what their own hands had made. 그리고 그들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했습니다. 42, 42는 두 개로 나눴어요. 길었어요. Part 1. But God turned away from them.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Turn away from, 외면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서 눈을 돌리신 거예요. 얼굴을 돌려버리신 거예요. 외면하셨습니다. And gave them over to the worship. 그리고 제가 아까 그랬죠. Give them, 그들을 주었다. Over to the worship. 예배 드리는 것에다가 위탁했다. 넘겨버렸다. 예배를 드리도록 내버려뒀다. 어디에다가요? Of the sun, moon and stars. 해와 달과 별들에 대해서 예배를 드리도록 내버려 두셨다. 위탁하다, 맡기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요, 그냥 외면하시고 모른 척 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된다는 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어나 숙어를 너무 우리말 그대로 외우면 이런 걸 해석할 때 되게 이상해져요. 그들을 예배에 맡기셨다. 예배에 맡기셨다고? 예배에 왜 맡기셨지? 그냥 예배 드리도록 내버려 뒀다. 이런 뜻. 그들로부터 turned away, 얼굴을 돌려버리셨다. 즉 외면하셨다. 이렇게 된다는 거. 요렇게 해서 항상 어휘는요, 문장에 적용해야 됩니다. 이제 적용해서 제가 직독직해 해볼게요. But God turned away from them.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외면하셔서 and gave them over to the worship of the sun, moon and stars. 그들로 하여금 해와 달과 별들에게 예배드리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42 part 2 42절의 두 번째 뒷부분이에요. This agrees with, 동의하다란 뜻도 있고요. 일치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이것은 일치합니다. 여기서 일치하다가 맞아요. 더 자연스러워요. What is written in the book of the prophet. 성경엔 이런 표현 자주 나오거든요. What이 의문문이 아닐 때 뭐뭐 하는 것이라고 했겠죠. 제가 쓰여져 있는 것이에요. Written이니까 is written이니까 내가 쓴 게 아니고 쓰여진 것. In the book of the prophet. 선지자들의 책에 쓰여져 있는 것과 일치합니다. 이것은 선지자들의 책에 쓰여 있는 바로 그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뜻. 뭐라고 써 있었냐면요. Did you bring me sacrifices and offerings? 너희가 가지고 왔느냐? 나에게 희생과 제물을. 너희가 나에게 희생과 제물을 가져왔니? 40 years, 40년 동안 in the wilderness, 광야에서. 요렇게요. 딱딱 끊어주시면 돼요. 40 years 하면 40년, 40년이라고 하는 기간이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 in the wilderness, 광야라고 하는 곳에서. 그런 다음에요. 컴마 찍고 마지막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렇게 해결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아. 마지막에 붙여준 거예요. 이 you를요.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렇게 마지막에 불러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서요. Bring 있잖아요. Bring이 뒤에 목적어 두 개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고 부르고요. 그 뒤에 오는 걸 직접 목적어라고 불러요. A, B라고 하면 A에게 B를 가져오다. 이런 뜻. 요런 구조적으로 모양을 문장 속에서 잘 봐두는 것이 굉장히 영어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요 문장도 아주 좋아요. 전 여러 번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직독직해로 마무리해 볼게요. This agrees with, 이것은 일치합니다. What is written in the book of the prophets. 선지자들의 책에 쓰여 있는 것과 Did you bring me sacrifices and offerings? 너희가 나에게 희생과 제물을 가져왔느냐? 40 years in the wilderness. 40년 동안 광야에서 people of Israel. 이스라엘 백성들아.
43. You have taken up the up, take up. 요건요, 올리다거든요. 들어 올리는 거예요. 너희가 들어 올렸다. 근데 have taken이라고 돼 있어요. Have pp 현재 완료라고 하는 문장이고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이전에 이미 너희들을 들어 올렸고 지금도 계속 들어 올리고 있어. The tabernacle of Molech, 몰렉의 장막과 and the star of your god Rephan, 너희의 신 레판의 별들을 들어 올리고 있어. 무슨 뜻일까요? 높이고 있다는 뜻이죠. 너희가 몰렉의 장막과 너희 신 레판의 별들을 들어 올려서 섬기고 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섬기고 있다. 그리고 나서 컴마 찍고요. 이 몰렉의 장막과 레판의 별에 대한 부가 설명이 나와요. The idols you made to worship. 너희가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우상. 너희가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우상들이 바로 그것들이다. 요 사이에는요, which라고 하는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는데 순서대로만 읽어주면은 제가 항상 얘기해요. 어렵지 않다고 그랬어요. 딱 보면 the idols 하고 you가 나왔어요. 여기 끊어줘야 되겠네. 우상들. You made to worship. 예배하려고 만들었다. 너희가 예배하려고 만든 그 우상들을 너희가 섬겨왔다. Therefore, 그러므로 I will send you into exile. Send는 보내다고요. 너희들을 어디로 보내요? 추방으로 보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너희를 추방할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내가 할 것이다. will 할 것이다. 너희를 추방할 것이다. Beyond Babylon. 바빌론 저 너머로, 바빌론보다도 더 저쪽 너머로 내가 너희를 추방할 것이다. 이 문장도 어휘를 좀 알아야지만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 보면 되고, 요게 갑자기 중간에 컴마 찍고 아이돌 등장하면 이게 뭐지? 이럴 수 있는데 앞에 나와 있는 그 몰렉의 장막과 그리고 레판의 별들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이라고 보면 돼요. 자, 직독직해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You have taken up, 너희들은 섬겼다. The tabernacle of Molech, 몰렉의 장막과 and the star of your god Rephan, 너희의 신 레판의 별들을. The idols you made to worship, 그것들은 너희가 예배하려고 만든 우상들이다. Therefore, 그러므로 I will send you into exile beyond Babylon. 내가 너희를 바벨론 저 너머로 추방시킬 것이다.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요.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직독직해 의미 그려보면서 떠올리면서 진짜 중요한 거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졌어요. 쓰여진 책이에요. 성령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의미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소리내서 함께 읽어보세요.
That was the time they made an idol in the form of a calf. They brought sacrifices to it and reveled in what their own hands had made. But God turned away from them and gave them over to the worship of the sun, moon, and stars. This agrees with what is written in the book of the prophets. Did you bring me sacrifices and offerings 40 years in the wilderness, people of Israel? You have taken up the tabernacle of Molech and the star of your god Rephan, the idols you made to worship. Therefore, I will send you into exile beyond Babylon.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저는 사실 42절 말씀이 굉장히 두려웠어요. 제가 예전에 로마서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해주신 어떤 목사님의 책을 읽은 적이 있었는데 로마서 1, 2장의 말씀이 되게 두려운 말씀이라고 하는 설명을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내버려 두는 거, 하나님이 내버려 두는 거, 악한 일을 하고 있는데도 악을 행하고 있는데 내버려 두는 거, 경고하지 않으시고 그 악을 행하는 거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는 게 그게 무서운 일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딱 그 말씀이 생각났어요. 하나님께서 외면해 버리신 다음에 그냥 다른 신을 섬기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거. 경고를 해야 뭔가 겁을 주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돼라고 경고를 해야 돌아올 기회를 얻는데 악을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외면하시고 내버려 두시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구나라고 하는 마음이 또 한 번 들어서 요 42절 말씀이 두려움으로 다가왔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 경고할 때 빨리 돌아오는 거야. 내가 널 붙잡고 있다는 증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바로 제 마음에 회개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영어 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